원래는 제가 경기 한 판 한 판에 되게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마음의 여유가 없었는데 팀원들의 강한 mentality를 보면서 저도 많이 배웠고 월드 결승을 진출하는 그런 성과를 이룬 것 같습니다.
游戏当中非常的游刃有余的去面对，感受到了我队友们强大的。
我相信这应该就是 T 一的魅力所在吧。在这一整年的 T 一的队内语音当中，我们都不乏听到了队友们以及为了 T 一的荣耀。那现在你们即将步入决赛的舞台，
팀원들이랑 코치진들이 그 도란 선수 격려해주는 장면이 많아서요.
의진이 형 멀리서 보고 있는.
일 년 동안 너무 힘든 순간도 많았지만 같이 해서 버텨서 이겨냈던 것 같고 이제 일주일 남았으니까 모든 걸 쏟아부어서 일주일 후에 웃고 있으면 좋겠습니다.
接下来我们还有一周的时间，希望我们能够好好的珍惜，之后我们可以笑着捧起那座奖杯。환호 소리가 도란 선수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도 여쭤보겠습니다.
어?
항상 팬분들의 응원 덕분에 지치지 않고 잘 달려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의진이 형이 또 멀리서 응원해주고 있는 걸로 아는데 제 오른 디테일 찝어주는 거 보고 의진이 형 역시 보는 눈 아직 살아있구나 라고 하네요.
能在异国他乡这样 的大的舞台上，是我觉得是一件非常幸运的事 情。之后的 话，我们也 会继续努力，用好的表现来报答。
多兰选手，掌 声们。
말 안 해도 된다니까 진짜. 그런 거 말하지 마 진짜. 내 앞에서 하지 마. 연준아, 나는 너 사이온 그냥 기어도 그 오른 뿌 나는 느꼈다. 감동이다 이거는 진짜로.
한국에서도 이렇게 뜨거운 환호성이 터져나오고